네, 안녕하십니까. 정곰입니다. 오늘 허스키한 목소리로 접속을 했는데요. 오늘은 아주 clean한 상태로 되돌아온 컴퓨터를 기본 쿨러로 4.0까지 overclock을 하는 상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용할 것은 복잡하게 이것저것 만지는 것이 아니라 제가 보유하고 있는 Crosshair 6 버전에서 지원해주는 Extreme Tweaker에서 presetting을 해주는 그 기능으로 overclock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target CPU 스피드는 3000MHz죠. 그러니까 3.0GHz라고 보시면 되고요. target D램 sequence는 2400MHz. 요거는 이제 램오버는 좀 쉽지가 않아서 조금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크로스헤어에서 지원하는 overclocking preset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들어가 보시게 되면 한 4가지 profile을 지원을 합니다. Load Gamers OC profile은 게이머 전용을 해서 램 overclock까지 진행이 될 수 있는데 제가 이걸 해보니까 주파수가 오히려 떨어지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 overclock된 주파수에 맞춰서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좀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좀 안정권이라고 하는 3800 안쪽에서, 아니구나, 이게 아니구나. 뭐 여튼 Load 414 block OC profile입니다. BCLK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요거를 바꾸게 되면 BCLK라는 항목이 수치가 변합니다. 근데 이게 왜 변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좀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지원해주는 4GHz OC profile을, 네, OC가 아니라 OC죠. OC profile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 바로 4기가 OC profile이라는 항목이 나타나고 OK를 누르게 되면 아무 변화가 없죠. 근데 이제 이 Extreme Tweaker overclocking preset을 나가보면 target CPU 스피드가 4000으로 표시가 되고 있고요. 지금 BLK 주파수가 100.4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밖으로 나가보면 어떤 항목이 변화가 가해졌는지를 알 수가 있죠. Save Change Preset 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Tuner는 AI overclock tuner가 디폴트에서 수동으로 바뀌었고요. BCLK 주파수가 auto에서 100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CPU core ratio가 4.0으로 40.00으로 바뀌었죠. 이 상태로 재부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컴퓨터가 꺼졌다가 다시 켜집니다. 보통 이제 overclock이 잘못되면 이 상태에서 비프음 3번이 반복되고 꺼졌다 켜짐을 반복을 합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괜찮죠?
네, 삑 소리가 났죠. 정상 부팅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 이렇게까지 하면 1차는 성공입니다. 1차는 성공이고요. 제대로 부팅이 된다면 이제 완벽한 성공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스트레스 테스트를 견디거나 하면 되겠죠. 현재 사양은 기본 쿨러고요. 레이스 쿨러, 기본적으로 달려있는 레이스 쿨러입니다. 지금 overclock을 하자마자 약간 CPU 팬 소음이 약간 증가했습니다. 네, 아주 약간 증가했어요. 레이스 쿨러가 워낙에 이제, 레이스 쿨러인가요? 어쨌든 기본 기쿨이 상당히 조용한 편에 속하는 쿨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네, 그런데 이제 테스트를 좀 해봐야 되겠죠? CPU 온도를 보기 위해서 Ryzen Master를 실행합니다. 네, Ryzen Master, 네. idle일 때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은데 62도, 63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높은 온도죠. 71도. 지금 현재 부팅하는데 여러가지 좀 기능을 사용한다고 해서 지금 62도까지 치솟았습니다. 이제 이게 부팅까지는 성공을 했지만 이제 테스트를 통과를 해야겠죠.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온도 보는 거니까 일단 빼고, 그래서 CPU ID 실행합니다. 하다가 꺼지거나 CPU가 타거나 작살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두근두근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차피 overclock이 안 되면 CPU를 갈아치워야 됩니다. 지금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네, 성능이 좀 안습이라. core voltage는 auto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를 하고 있어요. 1.417 정도에서 안정화를 보고 있죠. 그리고 4GHz에서 지금 정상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램 캐시는 뭐 건드릴 수가 없어요. 484, 16. 요거는 램 overclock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실패율이 높아서 일단은 뭐 건드리기가 좀 그렇고, 자, 이제 같은 위치에 놓고 스트레스 테스트를 벤치를 한번 돌려볼게요. 이와 벤치를 돌리는 즉시 온도가 좀 많이 상승하지 않을까 좀 걱정됩니다. 다운되진 않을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2300점을 기록하고 있고, 네, 지금 CPU 팬 돌아가는 속도가 올라가고 있죠. 네, 75도까지 치솟았습니다. 온도가 75도, 76도 최고 온도를 기록하고 있죠. 네, 벤치 CPU는 이 정도로, 네, 2335점입니다. 이 정도면 어떤 정도의 수치냐면 얘보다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얘보다 좋은 겁니다. 진짜로요.
근데 이제 idle 타이밍 때 54도, full load 시 80도까지 견디는 모습을 봤네요. 일단 그리고 스트레스 테스트를 좀 해볼 겁니다. 일단 CPU의 온도가 90도 미만까지는 좀 안정권이라고 해서 일단 스트레스 테스트를 좀 진행을 해볼 건데 걱정됩니다. CPU가 터지거나 폭발하면 이제 이 컴퓨터는 사망입니다. 그러진 않겠죠. 네, idle 타이밍에 다행스럽게도 50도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네, 어마어마하네요, 진짜로. 스트레스 테스트 시작해봅니다. 짠. 네, 시작하자마자 온도가 급상승합니다. 75, 76도, 90도가 넘어가면 스톱하겠습니다. 77도, 78도, 78.5도, 79도. 네, 꺼졌네요. 역시 감당을 할 수 없습니다. 예, 보통 이제 80도를 기록을 하게 되면 보통 이제 컴퓨터가 꺼지는 것 같아요. 80도가 넘어가게 되면 70도 안짝에서 작동을 해야 안정범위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동 안전장치가 가동이 된 것 같네요. 재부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4.0은 기본 쿨러로는 불가능합니다. 일단은요. 불가능하다는 게 입증이 됐고, 수랭 쿨러를 장착을 해야 4.0을 도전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수랭 쿨러를 달고 한 번 더 도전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도록 할게요. 4.0이 좋긴 좋습니다. 이제 clock수가 충분히 높기 때문에 성능도 잘 나오고요. 그래서 4.0으로 하면 제일 좋겠습니다만은, 여기서 이제 우리 기본 쿨러와 어떤 튜닝을 전혀 하지 않은 상태에서라면 Extreme Tweaker를